벨리댄스 의상 갈아입는 시간 동안에 자, 원반 얼마나 몇 바퀴 돌릴 수 있을지. 아이고, 우리 아버님 진짜 활발하시다 정말. 와, 멋있어요. 갑니다. 여러분들. 네. 우와! 박수! 야, 이거 진짜 잘하는 거다. 야, 어머니 이거 좀 보세요. 이거 다 앞에 앉아요. 일로 와. 우와! 우와, 떨어지려고 하는데 죽어도 안 떨어져. 우와! 이야, 아버님, 랩보다 이게 낫네. 예, 이게 나. 자, 갑니다. 우와! 들고 있으면. 이야! 빨간색이 돌아가고 있어요, 여러분. 박수! 이야! 자, 여기에 지금 아버님이 지금 원반이 좀 떨어지려고 그러는데, 이럴 때 바깥 끼고! 야, 잘하고 계세요. 야, 아버님, 됐어? 준비됐어? 더 없나 봐. <laughs> 자, 그럼 이따가 두 번째 원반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이제 벨리댄스.